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회중의 성막이 레위 사람들의 진영과 함께 그 진영의 한가운데서 앞으로 나아가되 그들이 진을 치는 대로 그들이 각각 자기 위치에서 자기들의 군기 옆에서 앞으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지어진 성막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중심에 함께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말씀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그 성막 중심으로 생활하고 나아가야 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각각 세 지파씩 진을 치며 생활했습니다. 동편에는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진을 쳤고 서편에는 베냐민, 므낫세, 에브라임 지파가, 남편에는 갓, 시므온, 루벤 지파, 마지막으로 북쪽에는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진을 쳤습니다. 레위 지파는 성막 주위 가장 가까운 곳에 진을 치며 성막을 보호하고 유지하는 일을 했습니다. 성막이 가장 중심에 있고 가장 가까운 주변에 레위 지파가, 그 레위 지파를 둘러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있는 모양으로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는 성막의 문이 있는 동편에 진을 친 지파들을 선두로 하여서 이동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막을 중심으로 사면에 진을 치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를 따라 살아가야 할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또 하나님을 따라 사는 법을 알려주셨을까요? 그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구름이 성막 위를 떠오를 때 이동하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모든 여정에서 앞으로 나아갔으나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구름이 떠오르는 날까지 그들이 이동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온 집이 자기들의 모든 여정을 통해 낮에는 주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위에 있음을 보았기 때문이더라. 아멘. 성막을 덮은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이정표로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하는 신호로 성막을 덮은 구름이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단 한 번도 자기들의 인간적인 판단으로 이동하지 않고 오직 구름 기둥을 따라 이동했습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랐음을 보여줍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먼저 길을 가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뒤를 따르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 말씀에 그분은 길에서 너희보다 앞서 가시며 너희를 위해 너희의 장막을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신 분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백성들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며 안전한 곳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적들과 광야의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출발도 이동도 정착도 하나님 중심으로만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가지 않고 오직 그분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안전하고 복된 삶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언제나 그 중심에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항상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막을 중심으로 이동하고 진을 쳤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을 보고 그 구름을 따라 움직였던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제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주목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따라가야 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나 구름을 보고 그 구름을 따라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험한 세상 가운데 내 생각대로 세상의 풍조를 따라 움직이지 않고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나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세상을 살아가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